이제 이런 거다다 뽑이고 다 갈까요? 빨리 빨리 돌릴게요. 우리 우리의 그 우리가 이길 확률이 적었던 거는 이유가 있겠죠. 그러니까 최대한 어 투석기나 이런 것들을 활용하고 가도록 합시다. 그다음에 이제 이제 얘들을 이제 배치를 해야 되는데 어... 이렇게 하고. 어, 다 부셨네요. 어차피 이거 수리하는 거는 금방 수리하기 때문에 조금 이게 시간이 걸리더라도 요래 요래 천천히 갑시다. 이거를. 건물에 불을 내는 거지. 성벽은 아니죠. 성벽은 아니니까. 이렇게 해야겠네요. 뭐요, 어, 요요 포탑도 공격할 수 있는데. 올라갈 길부터 다 마련하고. 뭐요, 이것도 부시도록 합시다. 요거는 불탄환을 써서. 한번 해보죠. 빠른 재장전에서. 효과가 있는지 한번 확인해보고 싶네요 한 대도 안맞는데? 아 맞네 화재 피해라는게 생기네요 7 네. 아 그죠 좀그러네 불이 잘 안나네요 생각보다 화재 피해가 100이 돼야되는건가오 오와 맞췄다 <laughs> 그 다음 이것도 부시고 얘들 일로 갑시다 나다 아, 뿌셔요? <laughs> 뭐 동달아 뭐 이런 애들도 죽이고 하니까 왜왜왜 여기 뒤에 우리 눈엔 보이지 않지만은 많이 있나 봐요 뭐 그죠 아, 맞췄다. 한 번, 한 번, 한, 한, 두 번, 한, 두 번만 더 때리면 되겠네요. 오케이, 그 다음에 폭탄, 폭탄을. 요래요래 여집시다여시시다 다음에 드디어 가야겠죠 우리 지상병을 갑시다 드디어 가고 이렇게 기여 우측으로 우측으로 갑시다 앞으로 앞으로 장군병 앞으로 갑시다 장군병 앞으로 가고 우리 다른 장군병 있죠? 얘를 얘를 이 가운데 여기 딱 음? 보냅시다 그 다음에 기존 병사들 좀더 앞으로 앞으로 가고 어, 우리 4 하나 둘셋 잠시 잠시. 기병은 있고. 아 플라토. 생각보다 막 난리죠. 오뭐 이런 것도 은근히 많이 깠거든요. 방어형하면은움직이질 못해요. 아, 공격진으로 해서. 이렇게. �ungo. �형 n g o �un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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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u 이 g o 들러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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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장군 범위가 먼저 그다음에 자, 추가적으로 합시다. 와 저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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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봐 날리는 거봐요 그러니까 지금 얘들 이런 성벽이라서 이 정도지. 성벽이 이제 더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힘들겠죠. 뛰읍시다. 우리 장군병을 좀더 앞으로. 장군병 능력치가 범위가 영향이 한이 정도 가까요. 아멘. 그 에공공공공공공공공공공 공격, 공격, 공격. 공격, 공격, 공격 갑시다 업업업 업, 업. 장군 뚫렸나요? 열렸네. 올리고, 어, 어이 길이 이렇게 되는구나. 모르니깐 또 보냅시다. 더 위로 기병이 있었나요? 어, 뭐야? 뭐예요? 구경하고 싶은데, 봅시다, 봅시다. 적장군이 어디길래 이렇게 빨리 죽었죠? 어차잘 뭐잘 됐죠 어쨌든. 일, 이렇게 이렇게 되나? 아야야야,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하고. 방어형으로 합시다. 어, 범위가 안 미친다, 그죠? 좀더 앞으로. 어, 한쪽을 딱 뚫어야 되는데. 뚫어야지. 슉슉슉슉슉 들어갈 텐데. 어, 뚫렸네요, 뚫렸네요. 갑시다. 그렇다, 그렇다. 뛰어, 뛰어, 뛰어. 중간만 이거 좀늘려주고 어. 그럼 장군이 공격 받고 있대요. 괜찮죠? 이렇게. 이렇게 뛰고. 아직까지 아직까지 싸우고 있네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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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린다. 그죠? 공격을 하고 얘로 이렇게 얘도 올라갑시다. 우측이 뚫렸네요. 뚫리긴 했는데, 좀더 좀 앞으로 갈까요? 좀더 앞으로 가서 생생함, 활동적인, 활동적인, 활동적인. 어, 기병도 왔다 그죠? 가야겠는데. 아, 이거 계속 날려요. 저, 저 봐요, 저 봐요. 아, 활병이구나. 움 치. 공격합시다. 공격하고 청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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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있어요? 청병 데리고 와야겠네. 청병을 천천히 오락합시다. 더 보내고. 얘도옐지어얘로우 옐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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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빼야겠다 빼야겠다 됐다. 한 다음에 쭉 뺍시다 살려야 돼 살려야 돼 올려보내고 뒤에 또 배치를 합시다 이게 뭔데요? 이게 왜, 왜, 왜 이렇게 안 무너져? 숨이 가뿐 오케이 잘 생생하면 됐죠? 여기가 빨리 뚫려야 될텐데 창병 공격하고 어 얘도 빼야겠네요 돌려보내고 전사대. 얘도 복귀시킵시다. 공격! 어 잠시만 뭐에요 이거 퍼타치고 치고 공격을 하고 슈고타임 슈퍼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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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 어, 이제 이쪽이 뚫리네요. 기병이 그가 기병이고 풀이죠. 어, 얘도 아직까지 괜찮고. 어, 이제 이제 여기 흔들리네요. 장군, 우리 장군 어디 있어요. 자, 올려라 하고 수미 가끔. 됐다, 네, 됐다, 네, 네. 아, 이제 됐네됐들어다시다들다됐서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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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를 노리죠 아아아아아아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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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직 끝내요. 이아 아직 끝내요. 이봐, 이봐라, 이봐라. 이봐, 이봐. 금방 됐아오네 그죠? 프다프다지마지막까지 쓰네. 아빠 어, 뺍시다 얘도 빼고, 앞으로, 앞으로, 그 다음에 드디어 올라가겠네요. 이거 붙이고 괜찮나요? 빨간색이죠. 창병, 창병 올립시다. 얘는 빼고, 자쿠 장병들은 유유 갑시다. 유 얘도 유 얘도 유. 얘 누구예요? 아 얘구나. 얘도 뺍시다. 얘도 빼고 얘도 빼요 빼요 어 뚫었다 뚫었다. 갑시다 갑시다 드디어 올라갑시다 이거 이렇게 안되나? 아 진영에서 그랬.. 그래, 죠랬죠 이렇게 하고 job. Okay, I will. c h a 다 썼나봐요 그죠 맞네 롱보우 워리어 그 다음에 얘도 올라가고 우리도 장군으로 좀따뿌러가도 되겠는데 활동적임 힘이가이 에이. 에이, 에이. 이 에이. 에이, 에이. 에이, 이 에이, 에이. 에이, 에이. 에이, 에이. 에이, 에이. 에오 에이. 에이, 에이. 에이, 에이. 이이렇게대이하이 있어야겠다 빠지는거는 이스테이. 병을잡 고. 브리즈베다리빨리 잠시 리즈베스브리즈 잠시 잠시. 얘 빼야겠는데, 뺍시다. 얘 뺍시다, 빼고 다 올라갑시다. 올라가고, 우리 기병도 이제 장군병도 올라가도 되겠네요. 얘도 빼고, 창병을. 물이라서 아, 느린건가 아, 괜찮죠 괜찮네요 이정도면 나쁘지 않으니까 노랑색은 둡시다 노랑색은 두고 어이구이구 이거, 이거. 우리 장군 죽겠다 정군비가 어디 있어요? 다음에 활동적임 활동적임 얘 밀리텐데, 이봐요, 그죠? 얘 누구에요? 아, 얘 예, 구나 붉은 애들은 뺍시다. 김영이 빠졌는 것 같은데, 그죠? 여기 괜찮나요? 얘들도 육. 얘 뭐예요? 음... 이게 당것 같은데? 아니, 아니 얘들, 얘는 뭔데 이게 아직까지 버티고 있어 이거? 병력이 작나? 아닌데 활동적이잖아요, 그죠? 숨이 가쁜. 트리아리를 뺍시다. 브랜치고이스 At speed! 이죠브 그 다음에, 여기다가, 붙입시다 붙이고, 앞으로 이제 구경을 좀할수 있겠네요. 나도 뭐, 거짓나 정리된 것 같으니까. 그죠? 좀 봐도 되겠죠? 봅시다. 누가 이렇게 던지는 거예요, 계속? 계속 던지네? 아, 얘가 던지는 거구나. 됐다, 됐다. 완전, 완전, 끝났네요. 그냥, 저희들은 그냥 보냅시다. 기병 막 가다가, 이런, 그, 저 뭐야, 초소에 당할 수 있기 때문에, 아, 얘들 이렇게 보내면 되겠네요. 얘들 이렇게 보내고. 앞으로, 앞으로. 이기도 뚫렸죠? 오케이. 얘도 유. 복귀하고 많이 가는데 끝났다 그죠? 수치에 비해서 아쉬운 승리라고 뜨네요 그래도 많이 당하기 많이 당했구나 그죠? 집에 집에 이걸 하게 되면 이제 속주화 시키는 건데. 속자, 우리가 그 마르세유 제가 지금 속주화 시켜놓고 지금 굉장히 막 전쟁 긍긍하잖아요, 그죠? 지금 우리가 아르벤이랑 전쟁을 이제 곧 벌여야 되기 때문에 그냥 파괴합시다 파괴. 음, 얘가 아르벤이를 공격했었으면은. 이게 큰 도움이 됐을 텐데, 어, 어 됐다. 근데 어, 저거, 저거 안 올랐네요. 레벨이 안 올랐네요. 어, 모집이 안 되네. 앞에서 하나, 둘, 셋, 넷, 그래서 넷 얘를 올립시다. 어, 여기 다시 풀 군단 되죠. 어차피 여기서 대기할 거니까 여기에 노레이아에 전환시키고 여기도 군사 관련된 건물들을 만들어야 되는데 돈이 없네요. 모두 만들어야 되는데 돈이 없어요. 이왜 돈이 이렇게 없지? 돈을 오늘 좀 만들어 봅시다. 이러면은 아 병사가 되게 비싸네요. 지금 본건데 성장 성장을 올립시다. 이렇게 어유 어유 개 타이. 봅시다. 이제 여기 얘들이랑 관계가 비 우호적이다. 그죠? 중립적이고 믿을 수 없음. 믿을 수 없음. 보이. 아, 얘얘얘얘 누구예요? 개타이 믿을 수 없음.